시작됐죠. 2교시입니다. 가스 소화설비의 가스관 선택밸브의 구조, 제품 검사의 기준. 근데 이게 성능인증 기준을 읽어보시면, 성능인증 기준 한번 좀 쳐볼까요? 성능인증은 요 제품에 대한 검사 기준은 거의 동일한 항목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너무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되는데 앞쪽에 있는 이 구조가 아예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어려운 거죠. 어려운 거죠. 이렇게 보시면 요 내용이 이제 관건이었는데 요런 거 저런 거 있잖아요. 뭐 작동 조작 압력 등등등 이런 거 뭐 모르면 그냥 뭐 못하는 거지, 뭐 못하는 거지. 선택 밸브에 대한 이 개념은 아시다시피 뭡니까? 우리나라는 싱글 리스크라고 하는 놀라운 개념을 가지고 있거든요. 무슨 말이에요? 화재나 재난은 동시에 두 군데에서 절대 발생할 수가 없는 메커니즘. 이게 세계적인 이론이긴 하지. 그래서 우리나라는 fail-safe의 개념을 떠나서 일단은 약재량은 가장 큰 실거를 준비하고 선택 밸브를 통해서 불난 쪽만 약재를 다 뿌려주겠다. 그런 개념이거든. 그래서 선택 밸브가 엄청 중요해요, 기준이. 근데 왜, 그럼 뭐가 또 중요해? 한 지금 4, 5년 정도 됐죠. 우리 뭡니까? S전자의 기흥공장에서 CO2가 120병 정도 터져요. 120병, 100병, 110병 정도 터져요. 그런데 이건 그 점검한 중에 오조작에서 기동선을 이렇게 쇼트를 딱 내버립니다. 그래서 바로 기동하고 나갔는데 중요한 거는 약재가 쏟아져 가지고 나가면 그럼 방어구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을 거예요. 나쁜 말로. 근데 선택 밸브가 작동을 안 한 거. 작동을 안 한, 선택 밸브 쪽에 너무 압력이 많으니까 선택 밸브가 이렇게 그 플랜지가 들렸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저장 용기실 압력으로 가득 차고 벽이 뚫히면서 복도의 작업자가 두 사람이 질식해서 죽어. 그래서부터 우리가 이제 인지하는 거지. 야, 선택 밸브는 이제 기준 좀 똑바로 해. 이게 되겠죠. 그래서 그 당시에 한 1, 2년 동안은 선택 밸브 엄청 중요하다. 선택 밸브 빨리 외우세요. 빨리 외우세요. 외웠어, 안 했어요? 안 외우지. 야, 성능 이제 기준까지 못 외웁니다. 막 이렇게 했지. 그러니까 이게 좀 더 지나고 난 다음에 딱 나왔지. 보세요. 요 기준입니다. 요거. 요런 기준들. 가스 부식이나 절연저항 이런 것들 다 비슷해요. 참고하시고 나오기 쉽지 않지. 위쪽만 한번 더 보시고 위에만 여기만 봐도 한번 준비할 거다 정도만 보시고 나머지는 됐어. 넘어갈게요. 어려워라 씨. 그 다음에 내진이죠. 이 내진은 올해 말에 내진에 개선돼 있는 해설서가 또 나와요. 그래서 한번 나오고 잠시 쉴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지금 뭐 또 끝다리로 계속 연결돼서 나오고 있네요. 안타깝게. 근데 그 우리가 이제 예전에 나왔던 내진 기준 이후에 21년도 나왔던 내진 기준은 앵커 볼트에 관련해서 엄청 중요도를 높였거든요. 그때는 제대로 안 나오던 이 자식들. 앵커 볼트입니다. 앵커 볼트에 대한 기준들.
쭉 쫙 봐야 되는 거지. 중요하죠. 플라잉 효과에 대해서 막 플라잉 효과가 뭡니까? 막 설명. 예전 자료를 많이 해드렸었는데 어려워가지고. 그렇죠? 그 다음에 흔들림 방지 버팀대하고 건축물의 부착장치하고 앵커볼트의 적정성 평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명료한 기준이 명확하게는 아직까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품과 설계치, 적용성, 그러니까 감리 업무 중에 하나에 대한 방향성을 가지고 이렇게 답을 썼어요. 이렇게 왼쪽만 다 보는 걸로 합시다. 이렇게. 도서 검토, 자재 적합성, 그러니까 시험 기준 이런 걸 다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국제적인 기준을 만족하는지 국내 기준을 만족하는지, 구체적인 외관 상태, 설치 위치, 배치 확인하고 앵커볼트의 설치 상태 확인하고 사후 검증까지 이렇게 딱 보는 거. 이게 가장 표면적인 형태로 맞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요것들은 기준 문제입니다. 요것들은 이제 기준, 내진 기준의 기준 문제인데 요 말이죠. 횡방향일 때 행거의 설치 조건이다. 이렇게 보면 요 조건을 다 만족하게 되면 흔들림 방지 버팀대를 안 해도 된다라는 거죠. 요건 다 수치 위주로 돼 있어가지고 고무 범위가 넓었으면 준비가 될 텐데, 이게 내지는 기준이 정말 이렇게 쫙 소규모로 많이 돼 있어가지고 거의 다 10점짜리, 25점짜리 나올 법한 놈들을 많이 있어갖고 진짜 외울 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준비하신 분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끝으로 이제 마지막 이거죠. <laughs> 저도 이제 현장에서 감리를 하고 있지만 제가 늘 보는 성능 시험 조사표지만 이거 그냥 <laughs> 외우고 있는 사람 없잖아요. 보통 제가 어떤 느낌이냐면 소방공무원 중에 행정 업무 보시는 분이 건축민원 담당하시는 이런 분들이 한 20년 하고 나면 눈 감아도 다 보인다. 근데 그런 분들이 꼭 관리사 시험 치러 가면 점수가 별로 안 나와요. 그래서 한마디에 뭐라고 합니까? 야, 매일 봤는데 시험장에서 답이 안 떠오르더라고요. 똑같은 거지. 이런 겁니다. 저도 우리 회사에서 이제 준공 보는 현장이 많아가지고 많이 봤다고 생각했었는데 또 보니까 야, 이런 게 있었네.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답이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했습니다. 그죠? 피난 안정성 평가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용어가 ASAT과 RSAT입니다. 되게 단순하죠. 제가 뭐 그림을 넣고 여러 가지 설명을 드리려 했는데 그냥 답은 답대로만 쓰면 되는 거니까. 보면 화재가 발생했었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화재 성장을 기준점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갈 거예요. 그죠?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flashover입니다. Flashover 진짜. 하지만 우리는 flashover 되기 전에 탈출을 완료해야 되거든요. Flashover에 대한 여러 가지 조건을 보면 사람이 살 수 없다라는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어요. 바닥면의 수열량이 20kW per 메다 제곱 정도 되고요. 바닥면의 온도가 거의 한 500도 가까이 돼요. 천장면 온도도 500에서 600도 정도 되고. 그죠? 그렇다 보니까 사람은 살 수가 없어요. 산소의 농도는 약 10%. 이게 flashover의 조건들 몇몇 가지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언제 탈출해야 될까요? 보면 여기까지 탈출하면 되죠. 여기까지.
여기까지에 걸리는 시간을 우리는 ASAT 이렇게 부릅니다. ASAT, available, 그죠? 예. Egress, safety egress time이죠. 이렇게 만들어지는 형태는 뭐가 있습니까? 이렇게 만들어지는 형태는 인명안전구조 기준이 있어요. 기준. 기준은 세 가지가 있다. 그죠? 뭐가 있습니까? 연기 관련된 거, 연기, 열 관련된 거, 독성 관련된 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연기는 1.8m 맞습니까? 그리고 가시거리는 몇 미터 몇 미터? 10m가 보여야 되고 몇 미터가? 5m가 보여야 되고, 그죠? 고바축이면 7m죠. 고바축이면 7m 됩니다. 10m가 보여야 되는 위험도가 높은 형태는 집 팔면 되죠. 집회시설, 판매시설. 이렇게 딱 외워주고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열은요. 60도로 되어 있죠. 60도. 다 됐습니다. 독성은 세 가지 가스를 우리는 하고 있다는 거. 일산화탄소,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산소. 산소 몇 프로? 산소는 15%, 이산화탄소 5%, 일산화탄소 1400ppm. 요 조건일 때 걸리는 시간. 이게 ASAT이죠. 그러니까 이것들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얘네들은 화재 시뮬레이션을 통해서만 알 수 있어요. 화재 시뮬레이션에서 각각의 데이터를 측정해서 가장 뭐 짧은 시간을 보는 거지. 그 짧은 시간의 핵심은 EI랬죠. EI가 가장 시간 짧아서 EI를 ASAT으로 정해놓읍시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수계산을 하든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든 네가 탈출 완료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RSAT으로 보는 거죠. RSAT. RSAT은 우리 탈출을 하려고 하면 무슨 어떤 요건이 필요합니까? 세 가지가 필요해요. 그렇죠? 발화부터 발화, 준비에 관련돼 있는 거, 그죠? 그리고 뭐 행동에 대한 뭐 이런 거 등등이 다 구분되는 거지. 그렇게 보시면 되죠. 뭐가 되어 있습니까? 감지 시간, 지연 시간, 뭐 반응 시간, 뭐 등등이 행동 시간 이렇게. 그래서 감지 시간, 그죠? 얘는 지연 시간, 행동 이렇게 딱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 RSAT은 세 가지 덩어리. 그럼 요 사이는 뭐라고 그럽니까? 요 사이가 앞으로 나오게 될, 그렇죠? 여유 시간으로 보시면 되죠. 그 틀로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어렵다 쉽다를 떠나서 중요는 엄청 한데 좋은 점수를 받는 형태는 방향성이 조금 달리 보면 전혀 다른 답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잘 받기 쉽지 않아요. 그렇죠? 우리의 피난 안정성의 핵심은 무조건 요 RSAT이 ASAT보다 작아질 때 목표죠. 작아지는 거. 그러니까 ASAT이 더 크면 안전하다라는 거지. 그렇죠? 개선 방안은 뭡니까? 요 밑에 있는 개선 방안 요거 있죠, 요거. 요것들이 다 개선 방안이에요. 그래서 답을 이게 묻는 방향에 맞춰서 잘 적어주기만 하면 되는데 쉽지는 않은 거. 됐죠? 넘어갔어.
아, 이 문제는 제가 이제 이 소방적인 측면에서, 소방기술자적인 측면에서는 엄청 좋은 문제라고는 생각이 되는데 기준이 좀 더 명료해졌으면 하는 말이죠. 이게 약간 봅시다. 질문이 뭡니까? 라면 건축물 화재에서 건축물 화염의 확산 경로. 그렇죠? 근데 화염의 확산 경로인데 갑자기 또 이렇게 뭡니까? 라면, 그렇죠? 방화벽은 화염을 막는 거, 그렇죠? 차연은 연기를 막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 방향성이 화재가 발생했는데 화염 확대를 막는 것 쪽 하나, 아니면 연기를 막는 건데 이게 방향성이 좀 약간 일관되지 않죠. 화재 확대를 막는 거다라는 측면이. 화염에 대한 확산 경로는 건축물 기준점으로 보게 되면 건물 내부에서 생각해 봅시다. 불 났어, 불. 실에서 난 거예요, 실에서. 실내에서 나면 이 실에서 바깥으로 못 나가게 뭘 막아야 됩니까 하면 방화문을 막으면 되죠. 창문을 막으면 되겠네요. 덕트를 막으면 되겠네요. 등등으로 생각하는 거지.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방화문, 계단, 엘리베이터 샤프트, 설비, 외벽, 덕트, 창문, 상부은폐 공간 등으로 다 화재는 확대돼요. 얘네들의 형태는 반 페이지만 가득 채우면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건축물의 구조를 그려도 괜찮고, 그렇죠? 화재의 이동 경로, 확대 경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되겠죠? 그 다음에 건물에서 어떠한 형태를 막을 때 방화벽이라는 형태가 있다. Firewall, 그죠? 이 방화벽은 기본적인 성향이 뭡니까? 얘예요. 얘. 설치 대상을 보면. 그래서 이 출제자의 의도가 방화벽이라고 하는 게 섞는 게 내화구조 불연재료가 아닌 구조물에 쓰는 것들을 알고 있었으리라고 생각하고 제가 적는 거죠. 그래서 밑에 있는 것은 기준이 이렇다. 홀로 설 수 있고 등등등. 방화벽에 대한 기준, 설치 제외는 아래쪽 나와 있고요. 다음 페이지 상 넘어가면 차연이죠. 차연. 차연은 연기를 제어하는 측면을 가지는데 재연. 이 재연에 대한 기준은 두 가지가 있죠. 거실 재연과 부속실의 재연. 그렇죠? 얘 차연 시스템의 핵심은 뭡니까? 연기를 조절해서 확대를 지연시키고 재실자의 안전과 뭐를 막겠다 이런 형태가 되는 거거든요. 이때 지금 설계 기준은 뭡니까? 이 설계 기준은 또 방향성이 모호한 거거든요. 뭡니까? 이게 성능에 대한 기준이면 이게 맞아요, 이거. 그렇죠? 근데 보통 이걸로 답을 쓰셨으리라고 보긴 하는데 좀 애매하긴 하죠. 그러니까 야, 지금 차연 시스템 지금 어떻게 설계에 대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느냐. 그래서 요거까지 한 번 더 고민을 해주시는 것들이 흐름상 나쁘지 않죠. 하지만 이런 것들은 답이 명료해지는 거하고 좀 벗어나지니까 이렇게 딱 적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부속실 재연의 예를 들면 기본 틀이 뭡니까? 차압, 그렇죠? 그리고 최대치는 우리가 말하고 있는 폐쇄력, 비개방청 차압, 방염풍속 이런 것들.
그게 답니다. 그래서 최소 차압은 40, 최대는 110N, 비개방층 70%, 그 다음에 동시 제어는 플러스 5죠. 계단실에서 압력이 높게. 그 다음 방현풍속 0.5, 0.7. 끝입니다. 되시겠죠? 그 다음에 TAB 어떻게 해라. 등등등 이렇게. 넘어갔어. 고체 에어로졸입니다. 고체 에어로졸은 원태생은 러시아에서 나왔어요. 러시아에서. 이게 고체 에어로졸은 그 영무게거든요. 영. 뭡니까 하면 이 그 고체를 내부가 텅 비어 있는 구조물처럼 만들어요. 그래서 엄청 기발하게 잘 만든 거지. 근데 얘가 방사가 되면 질식의 역할을 엄청 많이 해요. 그렇죠? 그런 역할을 할, 왜 이렇게 중간에 비었지? 예, 용도로 만든 거지. 그렇죠? 고체 에어로졸입니다. 그래서 고체의 결정체로 만들었는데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이런 거죠, 이런 거. 원래는 고체인데 이걸 굉장히 넓게 만들어서 이렇게 정육면체로 만들었어요. 이 정육면체는 내부가 펑 비었어요. 그래서 무게로 하면 거의 0에 가깝습니다. 이런 엄청 미세한 가루를 쫙 방사하는 거지. 그래서 질식을 시키는 메커니즘. 놀라운 거죠. 그래서 무게가 거의 없고 부피를 엄청나게 많이 줄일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우주 공간에서 우주선 안을 소화시킬 때 쓰게 됐다더라고요. 엄청 기발하고 좋죠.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많이 확대가 될 줄 알았었는데 안 돼요, 아직까지. 그죠? 기준도 들어와 있었는데 안 됐지. 이렇습니다. 이 방출 방식은 요 종류는 법적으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래서 저런 방식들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동 방식으로 구분하기도 하고 어떻게 이게 뭐 단독이냐 아니면 뭐 여러 군데서 쓰는 방식으로 분류되어 있는 게도 있고 이건 정확하게 없어요. 소화 원리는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소화 원리는 뭐가 핵심입니까? K2CO3거든, 약재가. 그래서 칼륨 요 어디 갔니? 여기서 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칼륨 이온이, 칼륨에 우리 일족 원소인 칼륨 이온이 라디칼을 때려잡는데 기능을 해요. 그렇죠? 연쇄 반응을 억제하더라. 그래서 질식과 라디칼 때려잡는데 엄청 효과적이라더라고요. 그 다음에 밑에 소화 단계는 단순하죠. 예를 들면 되게 웃긴 게 요걸 한번 딱 갖고 와보면 이렇게 전기기동 방식으로 딱 하게 되면 기동되는 순간 얘 약재가 팍 부풀어 올라서 방사가 돼요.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작약식처럼 기동을 딱 시켜주면서 반응을 딱 시켜줘야 그때부터는 쫙 생긴다더라고요. 그렇죠? 넘어가서 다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볼게요.
그래서 요거 보시면 센서를 통해서 화재를 감지 딱 하고요. 그 다음에 자가 발전 장치나 축전지에서 방출, 요 전에 요걸 형성돼요. 열 감지부가 열이 내부에서 열을 확 올려가지고 에어로졸 화합물이 형성돼요. 그렇죠? 화합물이 딱 형성돼요. 그 다음부터는 쫙 방사된다더라고요. 이게 되게 웃긴 게 방사되고 난 다음에 화합물이 생기는 게 아니고 내부를 가열시켜갖고 만들어내서 방사시키더라고요. 이해되시겠지요? 그래서 나머지는 읽어보시면 되겠네요. 됐어. 그래서 요 부분이 과열이 되거든요. 과열. 그래서 요 과열이 되는 범위 내를 냉각해주는 이러한 장치가 또 있어요. 참고로. 넘어가 볼게요. 그 다음 무선통신. 전 이 문제를 약간 과감하게 이렇게 적었어요. 이건 제가 강사 입장에서는 하면 안 되는데, 왜냐하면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중이 이 교단의 폐해를 내가 얘기하겠다 해봐야 아무도 안 알아주거든. 근데 적어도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뭐 안 됩니까? 하면 이 문제는 제가 조금만 더 보면 해설서에서 냈어요. 해설서에 이 문구가 그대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따집시다. 그리고 타학원의 문제 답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야. 왜냐? 지금 나와 있는 KSC 3004라고 하는 이 기준, 절연차와 외피에 대한 시험 기준은 예전역에 삭제가 됐어요. 아주 오래전에. 원 KS 기준이 삭제가 됐는데 지금 우리는 해설서에 남아있다는 이유만으로 출제하면 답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저는 약간 기준이 있으면 찾아보는 입장이니까 봤더니 없어. 폐지라고. 화가 확 나더라고. 그럼 이 출제 비용은 환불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출제 연부는. 그죠? 너무, 너무 양심불량. 이 기준으로 바뀌었거든요. KSC, IC 608811로. 이 기준이 엄청 많어. 거기 있는 기준으로 답으로 갖고 왔으리라는 거는 생각이 안 들어요. 전혀. 왜냐하면 그냥 제가 출제위원이면 교시별 문제 2교시 내는데 교시 문제 하나당 뭐 돈을 받아. 일당 예를 들어 30에서 50을 받는데 내가 그 기준을 다 요약해가지고 KS 기준, KS 기준은 돈 주고 뽑아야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거를 확인해서 요약을 해서 내가 문제를 만들어서 데이터를 제출한다. 그런 기술사는 없어. 내가 알기로는. 그렇죠? 그렇게 정성스럽게 문제를 출제해 주시는 분은 없다고. 컨트롤 C, 야, 방어가 실무했는데 보니 오케이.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설서에 컨트롤 C, 컨트롤. 기준이구나. 컨트롤 C, 컨트롤 V. 방대청에 기사 떴네. 컨트롤 C, 컨트롤. 한단 말이지. 기술사 바쁘니까 이해는 해요. 그런데 삭제돼 있거나 폐지돼 있는 기준은 진짜 검증해야 되는 거지. 그죠? 제가 이 문제만 가지고 토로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그 위에 있는 거 전기적 특성은 남아있어. 오케이, 좋아. 뭐 그럴 수 있지. 그런데 여기에 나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 맞춰가지고 시험 조건이 있어요. 절연체, 외피, 공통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이 기준 자체가 없어졌다고. 이 없어졌으면 이 문제는 이제 사라지는 거예요. 그게. 이해되겠습니까? 그러면 이대로 채점할 거잖아요. 양심불량 출제위원이 있다고 예를 들어서 하면, 그러면 막말로 얘기해서 이거 안 쓴 사람도 많겠지만 쓰신 분은 다 빵점이어야 되는 거예요. 이 문제는. 근데 만약에 이 부분이 누군가가 쓴 사람이 있어가지고 나 그 점수 나왔던데, 만점에 가까이 나왔던데, 75점이 우리가 만점이잖아요. 25점짜리니까. 근데 내 60점 나왔던데, 그럼 진짜 나머지 분들이 소송을 가야 되는 거지. 왜? 이거 없는 기준인데. 그럼 차라리 이렇게 놓든지. 이게 진짜 오래전에 삭제됐거든요. 삭제된 기준을 적어라. 이해됩니까? 아니 관로에서 삭제 유무와 무관하게 해설서 기준을 적으세요라든지. 그럼 나 이해를 하지. 왜? 옛날 기준도 기준이니까. 맞지? 근데 지금은 다 삭제됐는데 화재안전 기준 해설서 자체도 엄청 옛날 거잖아요. 지금 개정판이 안 났다고. 그런데 그 문제 control C control V 할 때 검증을 전혀 안 하고 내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는 거죠. 그죠? 참고로 제가 이렇게 아무리 떠들어도 전국에 있는 시험 문제는 전혀 바뀌지 않습니다. 근데 짜증난다고. 문제라고 문제라고. 그죠? 출제가 제가 알기로는 이제 기사가 한 문제당 5만 원씩, 한 문제가 5만 원인가? 한 문제가 5천 원인가? 뭐 그렇게 받아요. 문제 하나당. 그죠? 그러면 굉장히 작은 돈을 받으니까 내가 바빠 죽겠는데 다른 문제하고 약간씩 변형한단 말이지. 그죠? 기상 문제, 그 계산 문제 같은 건 손 안 대는 거예요. 그것도 똑같이 갖고 오는 거야. 이해되죠? 그래서 소방전기의 문제 중에 그 일반 전기의 문제를 갖다가 그대로 control C에서 갖고 와서 제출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 문제 가지고 문제는 돌려가지고 우리가 푸는 거하고 똑같아. 이해되는데 이건 적어도 그런 거 아니잖아요. 충분한 출제 기간에 대해서 사전 등록을 하고 이 정도 능력이 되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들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해설서를 control C control V, 이건 좀 반성하시기 바랍니다. 예. 별 웃긴 소리 다 하고 있네, 새끼 이렇게 하겠지만 잠시 끊었다가.